그래서 오늘 이 옷을 입은 분들은 다 우리 독립운동 후손 가족들이고 유공자들, 그분들이 오늘 이 도에서 한, 한꺼번에 옷을 준비를 했습니다. 또 이 바쁘신데 김강림 국회의원님이 지난 그저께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으로 선출되셔가 첫 행사에 오신 것 같습니다. 별도로 인사드릴 시간이 없어서 우선 박수로 환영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준비된 기념사를 읽겠습니다. 항일 독립운동의 성지 안동에서 여러분과 함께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백 년 전 우리의 선조들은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일제의 무자비한 총칼에 맞서 맨주먹으로 분연히 떨쳐 일어섰습니다.